이제 사도 바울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성도들에게 나타나는 구체적인 삶의 징후를 조금씩 조금씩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육 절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사도 바울이 예수를 그리스도다 라고 표현을 할 때는 여기에 명백한 고백이 들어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말은 예수가 이 땅에 오신 메시아다. 그 말씀이지요. 그래서 내적으로는 그가 인생의 구세주요, 내 삶의 주인이시다 라는 뜻이고, 또 외적으로는 나는 예수를 메시아로 믿는 사람들과 가족 공동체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무슨 공동체를 이룬다고요? 가족 공동체. 누구를? 예수를 메시아로 믿는 사람들과 한 가족이 된다. 즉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를 믿게 되면 새로운 공동체가 내 인생 가운데 탄생해요. 이 가족은 내가 속해 있던 가족에서 하나를 추구해서 또 다른 가족을 얻게 되는 것이 아니고, 영적으로는 이 하나님의 가족이 오리지널입니다. 요게 중요합니다. 모세가 광야에 성막을 만들었지요? 성경은 그 성막은 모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원형은 어디에 있냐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보았던 그 성막이 원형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늘나라에 있는 예루살렘의 도성이 땅으로 내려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은 모형이고 오리지널은 하늘에 있다는 거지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처음에 태어났을 때는 나를 낳게 해주신 부모님, 옆에 있는 형제, 자매가 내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예수를 믿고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들어주신 새로운 가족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가족이 본래가 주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을 때 갖게 해주셨던 오리지널이고 본질적인 것이고 근원적인 원형적인 가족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정체성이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듯이, 그래서 내가 부모를 알고 부모님이 나를 아시기 전에 하나님이 나를 먼저 알아주셨듯이 예수님을 알게 되어서 새로운 가족 공동체 안으로 들어가면 그 가족이 영적으로는 본질적으로 내 인생을 움직이는 가장 핵심 요소가 된다는 거죠. 본질적인 소속의식이 바뀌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다. 이 말은 우리한테는 다 수식어예요. 형제님, 자매님 부르지만 이 형제님, 자매님이라는 우리 이 말은 이 형제와 자매라는 말이 담고 있는 엄청난 비밀은 전혀 깨닫지 못하고 그냥 교회가 그렇게 부르니까 부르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말이 우리한테는 별로 피부에 와닿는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계시로 보여주시는 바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즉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다. 이 아들, 딸 되어서 함께 모여있는 이 하나님의 자녀, 형제, 자매, 이것이 이제 너희들에게 본래의 영적인 가족이라. 더 중요하고 더 본질적이고 원형적이며 너희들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도록 하나님이 모판으로 만들어 주신 핵심적 공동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다 하는 것입니다. 육의 부모나 형제는 버리라는 말인가? 그 얘기가 아니에요. 바울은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뒤에서 다루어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가 가장 잘 드러나는 곳, 교회가 하나님의 가족이 된 표지가 어디에서 나타나냐면 그 교회 안에 얼마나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모습들이 온전히 구현돼서 나타나는가, 이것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형제 자매의 공동체, 즉 교회 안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이십팔 절에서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유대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다.
하나이다. 헬라어로는 헤이스라 그래서 one이라는 뜻입니다. 둘이 아니고 하나. 둘이 됐다는 것은 그 안에 장벽이 생긴 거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 전에는 서로가 벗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왜 그랬을까요? 둘이 하나이기 때문에. 죄를 짓고 나면은 죄는 사람과 사람 사이를 나눕니다. 마음과 마음 사이를 나눕니다. 그래서 장벽이 생깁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이 땅에 꽂혀주시고 난 뒤에 둘이 된 것을 그 장벽을 허물어뜨리시고 하나로 만드신 거예요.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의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족은 하나이다. 벽이 없고요. 나뉘어짐이 없습니다. 유대인과 헬라인이 하나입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은 헬라인들을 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불신앙인들이요 불경건한 자라고 보았고요. 헬라인들은 유대인들을 보고 철학을 알지 못하고 인생을 알지 못하는 미개인들이다, 그렇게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헬라인이 하나를 이룬다. 종과 자유인이 하나가 된다. 노예제 사회였습니다. 로마 사회는, 바울이 살고 있는 시대는 노예제에 의해서 경제체제가, 이 정치체제가 유지되던 곳이었습니다. 당연히 주인은 종을 부리고 종은 주인에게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인데, 교회 안에서 왔더니 종과 자유인이 하나가 돼 있다는 거예요. 남자나 여자가 하나이다. 유대인들이 가장 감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자로 태어나지 않고 남자로 태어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교회를 갔더니 남자와 여자가 하나이다. 이 당시로 보면 엄청난 혁명적 선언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완전히 뒤집어 엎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요, 참교회의 표징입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이런 기도를 많이 하는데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은 어떻게 감당할까요? 세상에 그리스도인들이 흘러 들어가서 좋은 일을 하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 중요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에 충격을 주고 그들이 알지 못하는 삶의 방식을 비추어 보여줄 때 그 세상이 자신의 삶을 부끄러워하면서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를 만들어내는 것. 그게 본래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등경을, 등불을 켜서 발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둔다 그랬잖아요. 교회는 어떤 곳이냐면 산 위에 있는 등경이 깜빡깜빡 비춰지면서 어둠 속에 있는 세상 한복판에 여전히 빛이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어서 어둠으로 하여금 빛을 보고 빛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처럼 교회는 세상 위에 우뚝 세워져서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삶의 방식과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여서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 이게 원래 교회입니다. 예수님이 꿈꿨던 공동체예요. 일컬어서 대조사회, 대조 공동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으로 녹아 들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분리되어서 그리스도인이 무엇이고 예수 믿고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이며 그렇게 모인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가 자기 안에 명확해질 때 세상 속에 녹아 들어갔을 때도 자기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세상을 주께로 돌아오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날 세상으로부터 나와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이 오늘 이 말씀하는 이십팔 절의 구절은 그런 면에서 당시의 사람들한테는 이 구절이 선포될 때 대단히 부담스럽고 자신들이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삶을 지금 사도 바울이 말씀을 하신 것이요, 동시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서는 가슴 설레이게 하고 기뻐 뛰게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여자가 조선시대 때는 결혼을 하면 이름이 없어졌지 않습니까? 다 무슨 댁 무슨 댁 불렀죠, 그렇죠? 저희 할머니는 하동댁이라고 불렀었는데 이름이 없어요. 아가씨로 살 때까지 이름이 있었는데 결혼을 하고 나면 누구누구의 아내, 누구누구의 엄마지 이름이 없어졌습니다. 이름이 없어졌다는 것은 정체성이 없어졌다는 얘기예요. 누구누구에 소속돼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세상을 살고 있었던 이 여자가 교회를 갔더니 목사님이 묻는 거예요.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근데 그 물음이 엄청난 충격을 가져다 줬습니다. 자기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자기의 이름을 생각해 보지를 않았는데 교회를 갔더니 목사님이 나를 한 사람의 독립된 개체로 인정을 해주면서 내 이름을 물어주었을 때 이 사람은 그 순간 자기 자신의 인생을 되찾은 듯한 느낌을 갖게 되었습니다.
구한말에 많은 여성들이 교회로 몰려오게 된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종들이 교회를 갔더니 주인과 함께 나란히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고 이 주인이 자기를 대하는 태도가 다른 것을 알게 되면서 이 종은 처음으로 예수 안에서 인간 대접받으면서 살고 있다는 마음이 찾아오게 된 거지요. 그때 그는 예수 때문에 엄청난 기쁨과 환희를 느끼게 되면서 그분에게 올인하고 싶은 마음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이게 본래 교회라는 거예요. 초대 기독교 때 장로 선거를 했지 않습니까? 선거를 했는데 그 집안에 주인은 장로 선거에서 떨어지고 하인이 장로가 된 거예요. 이런 난감한 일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인에게 지시를 받을 수 있느냐 해가지고 양반 되시는 그리스도인들이 따로 떨어져 나와가지고 교회를 몇 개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게 서울에 있는 여러분들도 아시는 몇몇 교회입니다. 뭘 얘기를 할까요? 교회 안에 교회를 이루어서 예수를 믿겠다고 모였지만 우리는 그 예수를 믿을 때 예수만 믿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갖고 있는 문화도 옷을 다 입고 그 교회로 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항상 복음과 문화, 그리스도와 문화가 같이 있어요. 어떤 사람의 신앙이 자라간다라는 얘기는 뭘 뜻하냐면 예수를 믿으면 믿을수록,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그리스도가 나에게 점점 선연하게 살아있는 실체가 되어서 내가 입고 있는 문화의 옷이 별 볼 일 없는 것이고 하잘것 없는 것이며 본질적인 것이 아니게 되면서 이것을 내려놓는 단계로까지 조금씩 조금씩 나아갈 때 이 사람이 예수를 메시아로 모시고 있는 사람의 삶이고 그렇게 모여있는 사람들이 바로 교회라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교회가 되었다라는 것은 뭐를 뜻하느냐면은 교회 안에 문화의 힘보다도 복음의 힘이 강력하게 역사하는 것이 서로에게 확인될 때 그것이 좋은 교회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그런 면에서 우리 한국교회를 비롯한 지구상에 있는 교회에 엄청난 도전을 주는 말씀입니다. 오늘날의 교회를 보십시오.
성경이 말씀하고 사도 바울이 계시를 따라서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공동체와 얼마나 동떨어져 있습니까? 피부색에 따라 나뉘어져 있고 인종에 따라 나뉘어져 있고 이념적 성향에 따라서 교회가 나뉘어져 있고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영남과 호남으로 나뉘어져 있고 여기에 또 이제는 문화에 따라서 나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 이런저런 모양의 분열이 일어나서 세상의 가치관이 교회 안에 고스란히 여과 없이 스며들어와 있는 거죠. 물론요, 이거 다 한꺼번에 걷어치우면 우리 교인들 신앙생활 못합니다. 힘들어서. 우리가 신앙촌 만들어가지고 따로 가든지, 그 세상에서는 그렇게 완벽한 형태의 그런 성경이 얘기하는 이런 사도 바울의 공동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주자나 남자나 여자가 하나가 되고 그 사이에 장벽이 없어진 공동체를 백 퍼센트 구현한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중요한 것은요, 그쪽을 향해서 교회가 계속 나가고 있는 바로 이 사인이 그 교회 안에 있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 출발은 지극히 세상적으로 출발할 수 있습니다. 내 출발은 지극히 교회와 세상 집단 사이에 별로 차이가 없는 친교 집단으로 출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은 물읍니다. 목사님, 교회라는 곳이 본래 그런 곳 아닙니까? 그 말은 맞는 말 같지만 굉장히 오류가 있는 말이에요. 교회는 그런 곳으로부터 출발을 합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아요. 우리 안에 있는 장벽을 끊임없이 허물려고 그럽니다. 우리 안에 있는 차이를 끊임없이 극복하려고 그럽니다. 세상에 있는 이념이 사방찰방으로 나누고 온 국민들을 갈갈이 찢어놨다 할지라도 교회는 저 사람이 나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고 한 자매다 라는 것 때문에 서로 얼굴을 맞대고 웃을 수 있고 상대방에게 귀를 기울여주며 나도 틀렸을 수 있다는 이 가능성을 가지고 열린 마음으로 상대방을 대하는 것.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진 화해와 평화의 정신이 세상으로 나갔을 때 이념에 따라 나뉘어진 이 사람들을 서로와 서로에게 부끄럽게 만들어주는 곳이 바로 교회예요. 교회를 갱신한다, 교회를 개혁한다는 것이 뭐냐? 이런 인간적인 요소들로 가득 차 있고 문화적인 요소들로 가득 차 있는 교회를 하나님의 가치관, 성경의 가치관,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이 다스려지는 곳으로 끊임없이 새롭게 돌아가도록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 갱신입니다. 이렇게 하면 세상은 자연히 교회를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세상은 오늘도 자기 자신의 인생을 던질 곳을 찾고 있어요. 진리가 제대로 그들의 가슴판에 부딪혀오면 그들은 반응하게 되어 있다고 봅니다.
이런 공동체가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공산주의 한다고 이런 공동체 만들어지는 거 아니지요. 공산주의 실패했지 않습니까? 왜일까요? 이것을 단순히 제도로 만들어진다고 해서 운영되는 것이 아니다. 바울은 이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가능한 것을 딱 하나밖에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십육 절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섬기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사람들이 있을 때, 즉 예수를 그리스도로 모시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는 곳에서만 바로 이 공동체가 가능하다. 예수를 주님으로 믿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런 세상, 이런 공동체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의 테네시에 어학 공부한다고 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브리스톨이라는 아주 자그마한 도시인데요. 테네시와 이 버지니아주의 경계선상에 있는 도시입니다. 도시라고 하지만 사실은 시골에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아주 작은 도시지요. 그래서 남쪽은 테네시고 북쪽은 버지니아, 이게 시가 두 주에 걸쳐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서 일 년 동안 어학연수를 할 때였습니다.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그 시카고에 있는 비행장에서 치욕을 당하고 난 뒤에 <laughs> 야, 이대로 있으면 내가 미국 와가지고 영어 공부 못하겠다 해가지고 저나 사모가 아주 독하게 마음을 먹고 우리 일 년 동안은 우리 두 사람 있을 때도 절대로 영어로 말하자. 맞는 얘기지요. 왜냐하면 가장 대화가 많은 게 부부인데 부부가 한국말 쓰면은 어학연수 바깥에서 아무리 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서로의 우리말 쓰지 않고 영어로 쓰기로 약속을 하고 독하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미국인 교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한 성인이 한 백오십 명 정도 모이는 시골에 있는 교회였고요. 그 브리스톨 시에서는 가장 영향력이 있는 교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교회가 굉장히 서로 따뜻하게 대해주고 서로 사랑하고, 특별히 한국에서 백인들만 모여 사는 곳으로 툭 떨어져 들어갔기 때문에 저를 보면 굉장히 이질감이 들 만한 사람인데도 전혀 그런 인종에 관한 차별의식을 느끼도록 하지를 않더라고요. 정말 저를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로, 우리 가족을 한 자매와 지체로 대해주는 것들이 이 몸으로 느껴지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시골이면 대단히 보수적일 것이다. 그런데 그 교회는 그렇지를 않았습니다. 피부색을 뛰어넘어서 예수를 믿고 있는 것 때문에 brother sister로 대해주는 모습이 저에게 와닿았던 것입니다.
근데 저하고 가족들이 이제는 팔 개월 정도를 어학을 공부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마스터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제 옮기게 되었는데, 교회가 저희들이 모르는 가운데서 한 주 헌금을 해서 저희 부부 손에 나올 때 삼천 불을 쥐어주더라고요. 우리 돈으로 지금 치면 한 삼백오십만 원인데 그게 십육 년, 십칠 년 전이니까 훨씬 큰 돈이었지요. 근데 돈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들이 이방인인 누군가를 위해서 공동체 전체가 마음을 써서 자기들의 사랑을 보여줬다는 것이 저한테는 훨씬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넘버 원, 저는 그 교회에 나그네고 뜨내기예요. Number two, 저는 그 교회에 다시 올 수 있을지 없을지도 알 수 없습니다. 이 사람은 지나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가면은 끝인 거예요. 선교 전략을 위해서 뭔가 투자할 만한 가치가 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그런데 이들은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서 주일날 오후 예배 때 가족을 불러내가지고 저희 가족을 위해서 진심으로 축복 기도를 해주고 온 교인들이 중보 기도를 해주면서 가는지 아주 따뜻하게 손을 잡아주라고요. 공부 잘하고 돌아가서 좋은 목사님 되시기를 원한다고? 얼마나 제가 그때 은혜를 받았던지. 예수 믿는 공동체라는 게 이런 것이구나. 한국에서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교회에 대한 새로운 상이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그렇게 하고 잊었을 것 같아요. 근데 요번에 안식을 삼 개월을 하는 동안에 제가 있었던 곳을 좀 방문하고 싶어져서 그 브리스톨 그 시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를 찾아갔어요. 그때 내가 경황 없이 나왔는데 고맙다고 인사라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문이 다 잠겨 있더라고요. 결국은 사람을 만나지 못하고 왔습니다. 우체통에다가 저와 사모가 작은 편지를 한 장 써서 당신들은 잊었을지 모르지만 지난 십육 년 전에 당신들이 한 사람의 나그네에 불과했던 우리 가족들에게 행해 주었던 크고 아름답고 놀라운 사랑의 스토리를 내가 기억하고 있다. 그리고 그것 사랑 때문에 나는 지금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이 편지를 써서 저희들이 준비해갔던 작은 헌금과 함께 그 교회의 우체통 안에 넣어놓고 왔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잊었어요. 그렇지만 그들이 전해주었던 그 사랑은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의 가슴 안에 남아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지금까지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게 교회예요. 그게 교회.
새문안교회가 그런 교회 이룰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때까지는 나뉘어져 있었지요. 남자와 여자 나눠져 있었지요. 그리스도 안에서 남자와 여자가 하나가 되는 공동체를 이룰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안에 진보와 보수에 따라 나뉘어져 있는 마음이 있지요. 저 사람은 좌파 성향이어서 얘기가 안 되는 사람이야. 저 사람 꼴통 보수야. 있지요. 우리도 모르게 그런 얘기를 부지불식간에 해왔습니다. 무슨 얘기냐? 예수 안에서 형제 자매라는 의식이 더 강력한 것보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념이 나의 호불호를 결정하는데 선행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내 안에 적어도 이념의 문제에 있어서는 복음보다도 더 이념이 중요하게 작용했다는 얘기인 거지요. 우리 예수님 안 기뻐하세요. 예수님이 안 기뻐하시는 거 우리 하지 말아야 되지요. 노인들은 젊은 사람들 보고 철이 없다 그러고, 젊은 사람들은 노인들을 보고 시대에 뒤떨어졌다 그러고, 온갖 종류의 분열. 근데 우리는 겉으로 매끈하고 괜찮으니까 우리는 이때까지 잘해왔다. 그것은 우리가 볼 때는 이만하면 되었다 하지만 주님이 보실 때는 나는 너희들을 통해서 더 영광 받기를 원한다. 너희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허물도 없고 벽도 없이 하나 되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다오. 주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 이 광화문 한복판, 대한민국의 수도요, 수도 중에서도 심장인 이 광화문 한복판에 산 위에 높이 서 있는 등경과 같은 그런 공동체를 이루어서 세상에서 밥 먹고 살아가느라고 정신없어서 진정으로 우리 인생을 불태울 만한 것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른 채 세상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생명이 얼마나 소중하고 보석 같은 것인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 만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